원치 않으나 우리는 여기에 와서 있고 예약하지 않았으나 우리는 분명히 언젠가는 여기를 떠나갑니다. 우리네 인생은 흐르는 강물과 같아서 숨죽여 흐르다가도 모난 돌과 낭떠러지를 만나면 깊은 신음을 토해내기도 하고 주어진 길을 따라 한없이 흘러 내려가기도 합니다. 한번 떠난 물은 다시 거슬러 오르지 못하듯이 한 번 떠난 시간은 되돌아올 줄을 모르지요. 이렇듯이 우리 삶이라고 하는 이 인생은 영겁 속에 비추어 볼 때 정말 한 찰나에 불과할 뿐입니다.
이렇듯 금방 왔다 금방 사라지는 삶 속에서 그 무엇으로 얼마나 채워지고 만족해야 비로소 나 아닌 타인의 입장을 먼저 생각할 줄 알고 먼저 배려하며 베품의 미덕을 깨우치려는지. 매사에 시기심과 질투심의 사리사욕에 사로잡혀 욕심의 노예로 살면서도 겉으로 아닌 척 하면서 이중적인 생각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우리들 모습. 본디 우리의 마음은 선하나 간교해서 수시로 변화가 심하니 그때그때 잡아가지 않는다면 잘못된 생각들로 가득 차 마구니의 벌레들이 온천지 꿈틀거리게 되지나 않으려는지.
잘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분한 마음을 삭히지 못하고 악한 마음 쓴다면 그 또한 선한 마음은 없어지게 되고 그 자리엔 악한 마음과 행들이 가득 차서 화살 같은 그런 무기들이 쌓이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우리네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인생이 바꿔지기도 한답니다. 흔히 쓰고 흔히 먹는 마음일수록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좋은 마음과 긍정적인 시각으로 세상 바라보노라면 우리의 인생은 저 들녘의 들꽃처럼 외롭지만은 않을 것입니다.